아파트 급매 매물을 매의 눈으로 찾아서 소개해드리는 매의 눈입니다. 지역별 아파트 매물 중 전고점 대비 가격이 저렴한 급매 가격 매물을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. 오늘은 천안시 아파트의 매물을 정리해 보았습니다. 수시로 급매 아파트 소식을 듣고 싶으시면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이십사 위 천안시 서북구 성거읍에 있는 이천삼 년에 준공한 하늘빛 아파트입니다. 하늘빛 아파트는 오백육십 세대 다섯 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해당 매물은 십 층 건물의 이 층에 위치하고 있는 스물다섯 평 매물이고 급매 가격은 육천만 원, 전고점 가격은 팔천오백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칠십 점 오구 퍼센트입니다. 이 아파트의 평균 매매가는 칠천사백오십만 원이고 평균 전세가는 오천오백만 원으로 평균 매매가에서 평균 전세가를 뺀 평균 갭가격은 천구백오십만 원입니다. 이십삼 위 천안시 서북구 두정동에 있는 이천삼 년에 준공한 북영파크 빌라파트입니다. 북영파크 빌라파트는 사백칠십오 세대 두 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해당 매물은 십오 층 건물의 일 층에 위치하고 있는 서른두 평 매물이고 급매 가격은 일억 팔천삼백만 원, 전고점 가격은 이억 육천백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칠십 점 일일 퍼센트입니다. 이 아파트의 평균 매매가는 이억 천칠백칠십이만 원이고 평균 전세가는 이억 원으로 평균 매매가에서 평균 전세가를 뺀 평균 갭가격은 천칠백칠십이만 원입니다. 이십이 위 천안시 서북구 불당동에 있는 이천십육 년에 준공한 불당호반베르디움 더 퍼스트 아파트입니다. 불당호반베르디움 더 퍼스트 아파트는 천구십육 세대 열일곱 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해당 매물은 이십 층 건물의 일 층에 위치하고 있는 스물다섯 평 매물이고 급매 가격은 사억 천만 원, 전고점 가격은 오억 팔천오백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칠십 점 영구 퍼센트입니다. 이 아파트의 평균 매매가는 사억 팔천육백삼십오만 원이고 평균 전세가는 삼억 삼천만 원으로 평균 매매가에서 평균 전세가를 뺀 평균 갭가격은 일억 오천육백삼십오만 원입니다. 이십일 위 천안시 서북구 백석동에 있는 이천이 년에 준공한 주공그린 빌라파트입니다. 주공그린 빌라파트는 칠백삼십이 세대 여덟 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해당 매물은 십이 층 건물의 이 층에 위치하고 있는 서른두 평 매물이고 급매 가격은 이억 천만 원, 전고점 가격은 삼억 원으로 전고점 대비 칠십 퍼센트입니다. 이 아파트의 평균 매매가는 이억 사천구백삼십팔만 원입니다. 이십이 천안시 동남구 신방동에 있는 이천구 년에 준공한 신방한라비발디 아파트입니다. 신방한라비발디 아파트는 칠백육십사 세대 열세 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
해당 매물은 십 층 건물의 이 층에 위치하고 있는 서른세 평 매물이고 급매 가격은 이억 천칠백만 원, 전고점 가격은 삼억 천이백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육십구 점 오오 퍼센트입니다. 이 아파트의 평균 매매가는 이억 오천오백삼십팔만 원이고 평균 전세가는 이억 삼백삼십삼만 원으로 평균 매매가에서 평균 전세가를 뺀 평균 갭가격은 오천이백오만 원입니다. 십구 위 천안시 동남구 청당동에 있는 이천십일 년에 준공한 천안청수 한양수자인 아파트입니다. 천안청수 한양수자인 아파트는 천이십 세대 열다섯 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해당 매물은 십육 층 건물의 일 층에 위치하고 있는 서른세 평 매물이고 급매 가격은 삼억 원, 전고점 가격은 사억 사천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육십팔 점 일팔 퍼센트입니다. 이 아파트의 평균 매매가는 삼억 오천삼백육십칠만 원이고 평균 전세가는 이억 팔천만 원으로 평균 매매가에서 평균 전세가를 뺀 평균 갭가격은 칠천삼백육십칠만 원입니다. 십팔 위 천안시 서북구 쌍용동에 있는 천구백구십오 년에 준공한 한라동백 아파트입니다. 한라동백 아파트는 사백팔십 세대 여섯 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해당 매물은 십칠 층 건물의 십삼 층에 위치하고 있는 스물세 평 매물이고 급매 가격은 일억 삼천오백만 원, 전고점 가격은 일억 구천팔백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육십팔 점 일팔 퍼센트입니다. 이 아파트의 평균 매매가는 일억 오천구백칠십팔만 원이고 평균 전세가는 일억 사천구십이만 원으로 평균 매매가에서 평균 전세가를 뺀 평균 갭가격은 천팔백팔십육만 원입니다. 십칠 위 천안시 서북구 쌍용동에 있는 천구백구십오 년에 준공한 상록수 현대아파트입니다. 상록수 현대아파트는 사백구십팔 세대 다섯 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해당 매물은 이십 층 건물의 일 층에 위치하고 있는 서른세 평 매물이고 급매 가격은 일억 오천만 원, 전고점 가격은 이억 이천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육십팔 점 일팔 퍼센트입니다. 이 아파트의 평균 매매가는 일억 팔천삼백삼십삼만 원이고 평균 전세가는 일억 칠천만 원으로 평균 매매가에서 평균 전세가를 뺀 평균 갭가격은 천삼백삼십삼만 원입니다. 십육 위 천안시 서북구 쌍용동에 있는 천구백구십오 년에 준공한 주공 칠 단지 이 차 아파트입니다. 주공 칠 단지 이 차 아파트는 오백구십삼 세대 일곱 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해당 매물은 십오 층 건물의 저층에 위치하고 있는 열일곱 평 매물이고 급매 가격은 칠천팔백만 원, 전고점 가격은 일억 천오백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육십칠 점 팔삼 퍼센트입니다. 이 아파트의 평균 매매가는 구천사백육십칠만 원이고 평균 전세가는 팔천팔백만 원으로 평균 매매가에서 평균 전세가를 뺀 평균 갭가격은 육백육십칠만 원입니다. 십오 위 천안시 동남구 청당동에 있는 이천십일 년에 준공한 산운마을 부영사랑으로 아파트입니다. 산운마을 부영사랑으로 아파트는 사백사십구 세대 일곱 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
해당 매물은 십사 층 건물의 저층에 위치하고 있는 서른네 평 매물이고 급매 가격은 일억 구천오백만 원, 전고점 가격은 이억 구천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육십칠 점 이사 퍼센트입니다. 이 아파트의 평균 매매가는 이억 삼천사백사십오만 원이고 평균 전세가는 이억 원으로 평균 매매가에서 평균 전세가를 뺀 평균 갭가격은 삼천사백사십오만 원입니다. 십사 위 천안시 서북구 백석동에 있는 천구백구십이 년에 준공한 현대아파트입니다. 현대아파트는 사백오십 세대 다섯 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해당 매물은 십오 층 건물의 십오 층에 위치하고 있는 스물일곱 평 매물이고 급매 가격은 일억 이천만 원, 전고점 가격은 일억 팔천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육십육 점 육칠 퍼센트입니다. 이 아파트의 평균 매매가는 일억 사천칠백사십만 원입니다. 십삼 위 천안시 동남구 신방동에 있는 이천십 년에 준공한 신방안성 필하우스 아파트입니다. 신방안성 필하우스 아파트는 천사십구 세대 열여덟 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해당 매물은 십오 층 건물의 일 층에 위치하고 있는 서른네 평 매물이고 급매 가격은 이억 육천오백만 원, 전고점 가격은 삼억 구천구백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육십육 점 사이 퍼센트입니다. 이 아파트의 평균 매매가는 삼억 이천육백육십칠만 원이고 평균 전세가는 이억 오천만 원으로 평균 매매가에서 평균 전세가를 뺀 평균 갭가격은 칠천육백육십칠만 원입니다. 십이 위 천안시 서북구 차암동에 있는 이천십육 년에 준공한 이편한 세상 스마일시티 이 차 아파트입니다. 이편한 세상 스마일시티 이 차 아파트는 천이백육십구 세대 열다섯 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해당 매물은 이십육 층 건물의 이 층에 위치하고 있는 서른 평 매물이고 급매 가격은 이억 사천오백만 원, 전고점 가격은 삼억 칠천구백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육십사 점 육사 퍼센트입니다. 이 아파트의 평균 매매가는 이억 구천삼백육십일만 원이고 평균 전세가는 이억 천오백만 원으로 평균 매매가에서 평균 전세가를 뺀 평균 갭가격은 칠천팔백육십일만 원입니다. 십일 위 천안시 서북구 쌍용동에 있는 이천사 년에 준공한 현대아이파크 홈타운 육 차 일 단지 아파트입니다. 현대아이파크 홈타운 육 차 일 단지 아파트는 천삼백십육 세대 열아홉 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해당 매물은 십오 층 건물의 일 층에 위치하고 있는 서른네 평 매물이고 급매 가격은 이억 사천만 원, 전고점 가격은 삼억 칠천칠백오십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육십삼 점 오팔 퍼센트입니다. 이 아파트의 평균 매매가는 이억 팔천팔백팔십오만 원이고 평균 전세가는 이억 천육백사십삼만 원으로 평균 매매가에서 평균 전세가를 뺀 평균 갭가격은 칠천이백사십이만 원입니다.
십이 천안시 동남구 목천읍에 있는 천구백구십구 년에 준공한 원앙마을부영 일 단지 아파트입니다. 원앙마을부영 일 단지 아파트는 천팔백삼십삼 세대 스물다섯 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해당 매물은 십 층 건물의 일 층에 위치하고 있는 스물한 평 매물이고 급매 가격은 육천백만 원, 전고점 가격은 구천육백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육십삼 점 오사 퍼센트입니다. 이 아파트의 평균 매매가는 칠천오백오만 원이고 평균 전세가는 칠천만 원으로 평균 매매가에서 평균 전세가를 뺀 평균 갭가격은 오백오만 원입니다. 구 위 천안시 서북구 쌍용동에 있는 천구백구십구 년에 준공한 쌍용마을 뜨란채 아파트입니다. 쌍용마을 뜨란채 아파트는 천백십구 세대 열여섯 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해당 매물은 십오 층 건물의 일 층에 위치하고 있는 스물세 평 매물이고 급매 가격은 일억 삼천만 원, 전고점 가격은 이억 육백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육십삼 점 일일 퍼센트입니다. 이 아파트의 평균 매매가는 일억 오천칠백오십이만 원이고 평균 전세가는 일억 삼천구백오십만 원으로 평균 매매가에서 평균 전세가를 뺀 평균 갭가격은 천팔백이만 원입니다. 팔 위 천안시 서북구 쌍용동에 있는 이천 년에 준공한 청솔 이 차 아파트입니다. 청솔 이 차 아파트는 오백육십 세대 여섯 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해당 매물은 십오 층 건물의 삼 층에 위치하고 있는 스물한 평 매물이고 급매 가격은 일억 오백만 원, 전고점 가격은 일억 육천칠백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육십이 점 팔칠 퍼센트입니다. 이 아파트의 평균 매매가는 일억 이천삼백육십사만 원이고 평균 전세가는 일억 육백칠십사만 원으로 평균 매매가에서 평균 전세가를 뺀 평균 갭가격은 천육백구십만 원입니다. 칠 위 천안시 서북구 쌍용동에 있는 천구백구십구 년에 준공한 쌍용마을 뜨란채 아파트입니다. 쌍용마을 뜨란채 아파트는 천백십구 세대 열여섯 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해당 매물은 십오 층 건물의 일 층에 위치하고 있는 서른세 평 매물이고 급매 가격은 일억 팔천오백만 원, 전고점 가격은 이억 구천오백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육십이 점 칠일 퍼센트입니다. 이 아파트의 평균 매매가는 이억 삼천육백삼십팔만 원이고 평균 전세가는 이억 천만 원으로 평균 매매가에서 평균 전세가를 뺀 평균 갭가격은 이천육백삼십팔만 원입니다. 육 위 천안시 서북구 차암동에 있는 이천십육 년에 준공한 이편한 세상 스마일시티 이 차 아파트입니다. 이편한 세상 스마일시티 이 차 아파트는 천이백육십구 세대 열다섯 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해당 매물은 이십이 층 건물의 이 층에 위치하고 있는 스물다섯 평 매물이고 급매 가격은 이억 원, 전고점 가격은 삼억 이천삼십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육십이 점 사사 퍼센트입니다. 이 아파트의 평균 매매가는 이억 사천백육십삼만 원입니다.
오 위 천안시 서북구 성정동에 있는 천구백팔십팔 년에 준공한 주공 오 단지 아파트입니다. 주공 오 단지 아파트는 천이백오십 세대 열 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해당 매물은 오 층 건물의 고층에 위치하고 있는 열아홉 평 매물이고 급매 가격은 일억 오천만 원, 전고점 가격은 이억 사천이백오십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육십일 점 팔육 퍼센트입니다. 이 아파트의 평균 매매가는 일억 칠천육백팔십팔만 원이고 평균 전세가는 일억 원으로 평균 매매가에서 평균 전세가를 뺀 평균 갭가격은 칠천육백팔십팔만 원입니다. 사 위 천안시 서북구 백석동에 있는 이천구 년에 준공한 백석마을 아이파크 아파트입니다. 백석마을 아이파크 아파트는 천사십 세대 열여섯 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해당 매물은 이십오 층 건물의 일 층에 위치하고 있는 서른다섯 평 매물이고 급매 가격은 이억 구천만 원, 전고점 가격은 사억 구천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오십구 점 일팔 퍼센트입니다. 이 아파트의 평균 매매가는 삼억 사천사백오십만 원이고 평균 전세가는 이억 오천칠백오십만 원으로 평균 매매가에서 평균 전세가를 뺀 평균 갭가격은 팔천칠백만 원입니다. 삼 위 천안시 동남구 목천읍에 있는 천구백구십칠 년에 준공한 천안목천동우 일 차 아파트입니다. 천안목천동우 일 차 아파트는 천구백이십이 세대 열세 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해당 매물은 십오 층 건물의 이 층에 위치하고 있는 열여섯 평 매물이고 급매 가격은 삼천이백만 원, 전고점 가격은 오천오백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오십팔 점 일팔 퍼센트입니다. 이 아파트의 평균 매매가는 사천삼백오만 원이고 평균 전세가는 삼천만 원으로 평균 매매가에서 평균 전세가를 뺀 평균 갭가격은 천삼백오만 원입니다. 이 위 천안시 서북구 쌍용동에 있는 이천 년에 준공한 월봉청솔 일 단지 아파트입니다. 월봉청솔 일 단지 아파트는 천사백이십삼 세대 여덟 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해당 매물은 십오 층 건물의 일 층에 위치하고 있는 스물한 평 매물이고 급매 가격은 일억 원, 전고점 가격은 일억 칠천이백오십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오십칠 점 구칠 퍼센트입니다. 이 아파트의 평균 매매가는 일억 이천삼백십육만 원이고 평균 전세가는 일억 사백구십일만 원으로 평균 매매가에서 평균 전세가를 뺀 평균 갭가격은 천팔백이십오만 원입니다. 일 위 천안시 서북구 백석동에 있는 이천삼 년에 준공한 호반리젠십일 일 차 아파트입니다. 호반리젠십일 일 차 아파트는 오백육십 세대 다섯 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해당 매물은 십오 층 건물의 일 층에 위치하고 있는 서른일곱 평 매물이고 급매 가격은 이억 삼천만 원, 전고점 가격은 삼억 구천칠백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오십칠 점 구삼 퍼센트입니다. 이 아파트의 평균 매매가는 이억 구천육백오십이만 원이고 평균 전세가는 이억 사천백육십칠만 원으로 평균 매매가에서 평균 전세가를 뺀 평균 갭가격은 오천사백팔십오만 원입니다.